오늘은 저희 회사 아티스트 김필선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오늘 녹음이라서 녹음실을 한번 보는 콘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4단계 거리두기가 이제 시행되면서 사실 레이블 쪽에 있는 대표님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영상 콘텐츠를 지금처럼 계속 찍으면서 다양한 피드백과 얘기들을 많이 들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찍고 있습니다. 홍대 인디 레이블들이 사실 음반을 제작하고 있지만 그 복합적인 일을 하는 회사들이 다수거든요. 그래서 저 또한도 책임감을 가지고 문화예술을 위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두 달간 혼자 회사에 남았었던 적이 있었는데 회사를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클럽이나 공연장을 운영하는 대표님들이 올 초만 해도 폐업을 생각했고라고 유튜브를 찍은 것 같은데 폐업을 했습니다. 제작자나 대표들도 힘들겠지만 인디 가수 친구들은 10명 앞에서 공연하는 만족도나 행복도가 음악 산업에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행복을 느낄 수가 없으니 저 같은 제작자 같은 분들도 같은 행복감을 느낄 수도 없고, 공연을 뒤에서 만드는 기획자들, 직원들조차도 지금은 영상 컨텐츠를 기획하면서 조금은 그 갈증을 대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직접 출연하거나 카메라 앞에 제가 카메라를 들고 아티스트 녹음실에 가는 거를 찍을지는 몰랐어요. 녹음을 하고 있으면 저희 프로듀서나 친구들이 너무나 잘하고 있기 때문에 싱글 앨범 녹음할 때 거의 다 안 가거든요. 오늘은 같은 고향인 저랑 부산에서 태어나고 자란 한양에 올라와서 고생하고 있는 우리 김필선 양의 녹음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부산 편지예요. 필선이는 verse 때 목소리로 사람을 딱 휘어잡는 게 있어요. 잘해요. 다 왔습니다. 더블X 엔터테인먼트가 건물을 다 쓰고 있고 지하는 녹음실로 운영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최고의 뮤지션들이 녹음을 하고 있는 홍대에서 가장 큰 녹음실이라고 할 수 있죠. 지하에서 뵙겠습니다. 녹음실.
끝났다고?
끝났다고? 자민한테 조심히 가고.
예.
차는 가져왔나 차?
예, 폭스바겐 티구안 가지고 왔습니다.
오.
13년 19형.
헉? BMW 팔았네.
아, BMW는 번호판이 구청에 있어가지고 못합니다 지금.
그거 해도 금방 그 황해에서 하는 거.
내 왕사장이라 하오. 내 왕선생이라 하오. 여자에게 하지 말아야 할 것 세 가지가 있어. 사나운 눈빛, 사나운 말투, 사나운 주먹. 내 그거를 동시에 하는 사람이요.
<laughs> 아, 진짜 잘한다. 와, 야,
왕 선생이라.
이거 다 설치한 거?
아, 아니요, 얘는 원래 세트.
아, 진짜?
아, 방향을 더 올릴 수도 있구나. 이쪽으로 조금만 들어갈게요. 네, 그렇게 해서 발은 벽 쪽으로 붙여주세요.
그니까 이게 누구야? 이 아줌마 누구야? 저기 프랑스의 한평에 사는 대학생 같네. 에펠탑 보이는데 한평이야, 한평.
한평.
다리를 못 뻗어, 다리를.
그래도 너무 만족하고 사는.
응, 호가든 맥주가 엄청 여기 막 빈병 있고. 몽상집 친구들이네.
안녕하십니까. 가을 불어오는 10월의 한 거리에서 잠을 자고 싶어. 해가 질 때까지 눈을 감고 싶어. 한적해진 거리를 혼자 걷고 싶어. 달빛에 가사를 가득 짠나요. 나와 같이 춤을 춰요.
나는 그대 아주 멀리부터 바라봐왔어요.
예쁘지가 않아서 아니란 걸 알아도 멈추질 못하면 어떻게 좀 알려줘. When I look into your eyes, 그댈 닮은 나를 볼 때마다 You should be mine and stay with me here. 다시 새로운 매듭을 짓고 끊어지지 않는 법을 찾는 것.
세상에 우리들만 있다면 산속을 헤매도 무섭지 않아. 돌아가는 길을 잊어버려도 흥얼거리며 노래.
생각해보면 손톱 같은 걸 나도 모르게 자라나고 있는 거 어제보다 더 커다래진. 내 맘.